공영운은 서울대 경영학과에 입학해 학생운동을 하다가 이 년간 복역하고 이준석은 하버드대 컴퓨터과학과를 졸업합니다. 공영운은 매일노동신문 기자로 일하다가 문화일보 기자로 입사해 이천육 년까지 근무하며 이라크 전쟁 종군 기자로 파견되고 이준석은 유승민의 온실 인턴이 됩니다. 공영운은 현대자동차 그룹에 영입되어 십삼 년 만에 사장이 되고 정의선 회장의 최측근으로 신임을 받습니다. 이준석은 박근혜에 의해 영입되지만 박근혜 탄핵에 찬성하고 총선에서 낙선 후 국민의힘 초대 당대표가 되어 윤 대통령 당선에 기여합니다. 이준석은 채상병 특검 촉구 회견에 참석한 후 탈당합니다. 공영운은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 출마를 권유받지만 지역구에 출마하겠다고 밝힙니다. 여론조사에서 지역구의 신당 후보자가 출마할 때의 지지율이 이준석 신당 십 퍼센트, 이낙연 신당 육 퍼센트로 나옵니다. 이준석은 이낙연과 함께 만나 개혁신당을 창당하지만 보름 만에 이낙연이 탈당하며 헤어집니다. 이준석은 김종인을 공천관리위원장으로 영입한 후 본인은 경기도 화성을 출마를 선언하고 공영운은 더불어민주당 화성을에 전략 공천됩니다. 일 분 산책 아이콘을 클릭하세요.